이천이십사 년 이월 들어서면서 성수동 지식산업센터의 매매와 임대 매물이 많아졌고 임대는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성수동의 지식산업센터가 붐을 이루던 이천십오 년 이후 몇 년간 입주한 지식산업센터들은 분양가의 두 배에서 세 배 이상 실거래가 이루어졌는데 최근 코로나 이후 고금리와 경기 불황으로 가격이 조금 내려간 듯 하더니 거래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더 이상의 가격 하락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지식산업센터 매매 물건은 최초 분양을 받을 때 취득세 감면 혜택 조건이었던 오 년의 실사용기한이 지난 매물들이 나와 있습니다. 임대 또한 실사용기한이 지난 건물주가 다른 곳으로 자유롭게 이전할 수 있는 조건이 되고 지금 팔기에는 아깝다고 생각한 물건들이 임대차로 나와 있습니다. 매물이 많다 보니 임대차 가격도 조금은 조정이 된 상태로 거래가 되고 매매도 작년보다는 더 좋은 조건으로 물건을 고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실제 매물을 살펴보면 성수동 일가의 매물들은 그동안 차-, 찾아보기 힘들었던 대형 평형 매물이 나와 있는데 일부는 상대적으로 조금 높은 가격이긴 하지만 서울숲역 바로 앞에 위치한 포유도 실사용이 가능한 매매 물건이 나와 있습니다. 예를 들어 포유 실평 이십사 평이 십오억 칠천만 원, 서울숲 아이티시티 오 층의 비슷한 평이 구억 구천오백만 원의 매매로 나와 있는데 비슷한 크기이면서도 가격은 일 점 오 배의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임대 물건은 매매에 비해서 거래 속도가 빠른데 여전히 물건은 나와 있고 가격이 적정하기만 하면 거래 또한 활발하게 되고 있습니다. 삼, 사 년 전 경기가 좋았을 때는 다른 회사가 해놓은 시설을 그대로 쓰기보다는 신축 지산에 입주해서 자기 회사에 맞게 인테리어를 하는 것이 선호되었는데 최근 건축 비용이 이, 삼 년 사이에 거의 두 배가 올라버려서 그런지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상태를 최대한 그대로 사용하는 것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포유 임차 매물 중에서 눈에 띄는 것은 복층으로 시설된 육십 평이 월 사백오십만 원에 나와 있는데 이것은 지하에 설치된 안무 연습실로 사용하던 곳입니다.
성수역 주변의 성수동 이가에 있는 지식산업센터의 매물도 같은 분위기로 매매와 임대 물건이 최근 몇 년 동안 가장 많이 나온 것으로 보이고 매물의 크기 또한 다양한 평형이 나와 있습니다. 그중 눈에 띄는 물건은 하우스디 세종타워의 전용 오십 평이 이십일억 팔천이백만 원이고 코오롱의 백이십오 평이 오십팔억에 나와 있습니다. 임차 물건으로는 성수역 에스케이브이원의 사 층 열두 평이 백오십만 원에 나와 있고 비슷한 지역의 대성 에이펙센터의 오 층이 사십 평인데 월 사백만 원으로 저렴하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까지 렉스부동산 중개법인의 중개사 김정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